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역사 속의 범죄자들 87번째 한 여고생에게 일어난 끔찍한 비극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87번째, 모방범죄일까? 그저 잔인한 인간의 본성일까? 일전에도 이야기했던 기억이 있지만 이런 컨텐츠를 접하고 작성하다 보면은 성선설보다는 성악설이 더 합리적인 주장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는 합니다. 태초에 선하게 태어난 인간이라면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끔찍한 범죄를 저지를 수는 없겠다 싶은 사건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사건 역시 그런 범주에 들어갑니다. 특히 제가 일전에 다루었던 일본의 여고생 콘크리트 살인사건이 악마도 고개를 저을 정도로 끔찍한 범죄였다면 이 사건과 무척이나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는 오늘의 범죄 역시 악마가 있다면 바로 이것들이 악마가 아닐까 싶은 그런 사건입니다. 첫 번째, 암수살인이 밝혀지다. 오늘의 이야기는 한 남성의 강도살인 사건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20대의 쓰레기 남성 무리 이재근, 허정빈, 이남동, 김규민 등은 20대 중반임에도 화려한 전과를 자랑하는 범죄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평소에 10대 여중 여고생들을 대상으로 이른바 가출팸을 조직해서 그들의 피를 빨아먹던 일종의 기생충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중 양정원, 당시 15살이었던 양정원과 함께 술을 마시다가 그녀가 자신이 예전에 조건 만남을 했던 김씨, 당시 45세가 돈이 많았다라는 이야기를 하자 그를 대상으로 범죄를 계획합니다. 2014년 4월 19일 이들은 양정원에게 다시 김씨에게 연락을 해봐라 라고 했고요. 양정원을 만나러 모텔에 온 김씨를 모텔 앞 노상에서 단체로 무자비하게 폭행을 가합니다. 특히 머리를 집중적으로 때리자 김씨가 쓰러졌고 이들은 쓰러진 김씨를 차에 싣고 현장을 벗어납니다. 약 3시간 뒤 김씨가 깨어나서 살려달라고 소리를 치자 다시 김씨를 폭행하고 담배와 라이터를 이용해서 옆구리를 지지면서 그의 신용카드 비밀번호를 알아내고 현금을 인출합니다. 하지만 결국 김씨가 사망을 하게 되자 김씨를 차량에 내버려 두고 김씨의 금팔찌와 시계, 휴대전화 등을 팔아서 300여만 원 어치를 갈취하고 대포 차량까지 구매를 합니다.
하지만 사건 발생 후에 인근 CCTV를 확인한 경찰의 추적 끝에 이들은 결국 하루 만에 붙잡히고 말았죠. 그런데 이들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경찰은 이들이 대전으로 넘어오기 일주일 전인 4월 10일 경남 김해에서 윤모, 당시 15세의 윤모양을 살해해서 암매장했다라는 사실을 알아냅니다. 그리고 결국 이들이 털어놓은 사건의 진실은 이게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잔인하고 끔찍했습니다. 2. 교회에서 납치된 윤양. 미국의 시인 티어스 엘리엇은 황무지라는 시에서 4월은 잔인한 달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2014년의 4월은 그야말로 잔인하고 끔찍한 사건이 연달아 일어났던 잔인한 달이 맞았습니다. 4월의 시작과 함께 윤일병 사건이 일어났고 중순경에는 세월호 참사가 발생을 했죠. 그리고 4월이 지나기 전 다시 이 인간 쓰레기들에 의해서 저질러진 두 건의 살인이 발생했고, 특히 첫 번째 피해자인 윤양에게 행한 이들의 끔찍한 짓거리는 그야말로 악마와 다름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피해자 윤양은 다른 지역에 살다가 아버지와 함께 김해로 이사를 오게 됐습니다. 홀아버지와 단둘이 살아가던 그녀의 처지를 알게 된 학교 친구들은 윤양이 경상도 사투리를 쓰지 않는다라는 이유로 그녀를 따돌렸습니다. 학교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했던 그녀는 당시 가출팸에 속해 있던 양준화, 양정원, 허지수, 정지연 등과 어울리기 시작합니다. 아버지와 단둘이 살아가면서 학교 친구들에게도 따돌림을 당하던 외로웠던 15살의 소녀는 자신을 반겨주는 이 무리들과 어울리다가 결국 본인도 2014년 3월 15일 오후 2시경 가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가출팸을 관리하던 허정빈과 김규빈 등을 만나게 되는데, 이때부터 그녀의 악몽보다 끔찍한 시간이 시작됩니다. 이들은 윤양에게 강제로 성매매를 시켰고, 이때부터 윤양은 하루 2회에서 3회, 최대 8회까지 낯선 아저씨들과의 만남을 가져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약 2주가 지난 3월 29일 윤양의 아버지가 가출 신고를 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이 악마들은 윤양에게 자신들이 성매매를 시켰다라는 사실을 발설하지 않는 것을 조건으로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아버지 윤 씨의 인터뷰 내용에 따르면 집에 돌아온 딸의 옷차림과 행색이 낯설었으며 여기저기 상처가 있었고 굉장히 불안하고 예민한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아버지의 설득 끝에 끝내 윤 양은 자신이 2주 동안 강제로 성매매를 하면서 지냈다라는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이윽고 3월 30일 두 부녀가 경찰서에 신고를 하러 가기 전에 잠시 다니던 교회에 들렸는데 이때 사건이 벌어집니다. 서로 예배 공간이 달라서, 그러니까 성인부와 중등부 예배 공간이 달라서 떨어진 사이에 이 악마 같은 가출팸 일행이 교회를 찾아온 겁니다. 이들은 윤양의 지인으로부터 집으로 돌아온 윤양이 성매매를 했다라는 사실을 밝혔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윤양이 다니던 교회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잠시 떨어진 윤양을 교회에서 그대로 납치해서 사라졌습니다. 3. 불에 탄 시체로 돌아온 딸. 윤양의 아버지는 윤양이 가출해서 강제로 성매매를 당할 당시에 부산에서 지냈다라는 말이 생각이 나서 그 길로 부산으로 달려가 며칠 동안 모텔촌을 뒤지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그는 김해 중부경찰서에서 걸려온 전화를 받고 대전에서 벌어진 성매수남 강도살인사건 조사 과정에서 윤양의 죽음을 확인하고 시체를 회수했다라는 사실을 전해 듣게 되었죠. 경찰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들 20대 남성 3명과 10대 여성 4명은 윤양이 자신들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라는 사실만으로 가혹한 폭행을 시작합니다. 특히 윤양이 성매매를 시키다가 울산의 한 모텔에서 윤양이 페이스북에 접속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이들은 그때부터 거침없이 그녀에게 잔인한 폭행을 시작합니다. 윤양에게 억지로 술을 먹이고 토하면 그 토사물을 다시 먹게 하고 커피포트로 끓는 물을 부어서 화상을 입히는 등 제가 일전에 소개했었던 일본 여고생 콘크리트 살인사건과 굉장히 비슷한 짓거리를 이어나갔습니다. 또한 여자 공범들과 1대1로 싸워서 이기면 보내주겠다라는 거짓말을 하면서 4명에게 번갈아 폭행을 당하도록 만들었고요. 선풍기로 윤양을 내리치거나 발가벗겨놓고 폭행을 하는 등 인간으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만행들을 저질렀습니다.
이로 인해 윤양은 화상으로 전신에 물집이 생겼다가 터져서 껍질이 벗겨지고 지속적인 폭행과 가혹행위 등으로 인해서 이온 음료를 제외한 아무런 음식도 먹지 못하는 등 심각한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악마들은 윤양에 대한 폭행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4월 9일 오후 10시 이들은 윤양을 승용차에 태우고 대구의 한 노상에 정차를 하고 자기들끼리 오목을 두면서 진 사람이 윤양을 폭행하는 끔찍한 내기를 벌입니다. 자기들끼리 오목을 둬서 진 사람은 벌칙으로 윤양을 폭행하는 거예요. 이때 차를 운전하던 허정빈은 윤양에게 죽을 때 누구 데려갈래? 라고 물었고 윤양이 이재근을 지목하자 이재근은 윤양을 다시 무지막지하게 폭행합니다. 그리고 그날에서 다음 날로 넘어가던 4월 10일 새벽 0시 30분경 윤양은 자동차 뒷좌석 바닥에 웅크린 채 숨을 거두게 됐습니다. 윤양의 죽음을 확인한 이들은 다음 날인 4월 11일 새벽 2시경 경남 창원의 한 과수원에 숨어 들어가서 미리 준비해간 삽과 곡괭이로 구멍을 파고 윤양의 시신을 밀어 넣은 뒤에 신원 확인을 어렵게 하기 위해서 윤양의 얼굴에 휘발유를 뿌리고 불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윤양의 시신은 다시 주변의 흙으로 덮어 놓았죠. 하지만 어쩐지 불안한 마음이 들었던 이들은 다시 12일 밤 과수원에서 윤양의 시신을 꺼내서 트렁크에 싣고 14일 새벽 2시경 창녕군의 한 야산으로 이동합니다. 이후 전날 미리 파두었던 구덩이에 비닐을 깔고 윤양의 시신을 넣고 그 위에 반죽한 시멘트를 붓고 돌과 흙으로 다시 덮어서 매장했습니다. 이처럼 여고생을 납치해서 고문과 폭행을 가해 죽음에 이르게 만든 뒤에 시체를 은폐하기 위해서 시멘트를 붓기까지 했던 점에서 일본의 여고생 콘크리트 살인 사건과 매우 유사한 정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여전히 관대한 판결. 영원히 미궁에 덮일 뻔했던 이 사건은 앞서 대전 성매수남 살인 강도 사건으로 인해서 세상에 드러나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어떤 형벌을 받게 되었을까요? 7명의 가해자 중에서 사망에 직접적인 직접적인 영향을 준 20대 남성 3명 이재근, 허정빈, 이남동과 10대 여고생 1명 양정원은 40대 남성 강도살인 혐의로 대전지방법원에서, 나머지 남성 1명 김규민과 여고생 3명 양준화, 허지수, 정지현은 창원지방법원에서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먼저 대전지방법원에서 이루어진 재판의 경우 2015년 2월 13일 1심 재판부는 주범 이재근과 허정빈에 대한 무기징역을 선고했고, 이남동에게는 징역 35년, 양정원에게는 징역 장기 10년, 단기 7년을 선고했습니다. 2015년 7월 24일 이루어진 항소심에서 대전고등법원에서는 남성 3명에게는 1심과 같은 판결을 내렸지만 양정원은 피해자 아버지와 합의를 했다라는 이유로 1심보다 낮은 단기 6년, 장기 9년을 선고합니다. 2015년 12월 23일 대법원에서 허정빈에 대한 무기징역을 확정했고, 나머지 인원들에 대해서는 대전고등법원에 파기환송했습니다. 그리고 2016년 3월 28일 대전고등법원은 나머지 이재근 무기징역, 이남동 35년, 양정원 단기 6년, 장기 9년을 확정지었습니다. 다음 창원지방법원의 재판은 2014년 11월 11일에 이루어졌으며 검찰은 일괄적으로 단기 5년에 장기 7년을 구형합니다. 그러나 재판부는 양준하는 단기 6년에 장기 9년, 허지수와 정지현에게는 단기 6년에 장기 8년을 선고합니다. 그리고 윤양이 가출하도록 꼬여내서 성매매 강요는 했지만 이후 납치와 폭행, 살인에는 가담하지 않았던 김규민에게는 징역 5년을 선고했죠. 그러나 2015년 4월 2일 부산 고등법원에서는 허지수와 정지현에게 장기 7년, 단기 4년을 선고하면서 훨씬 가벼운 판결을 했고, 양준하는 1심 그대로 징역 단기 6년에 장기 9년, 김규민은 겨우 징역 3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2025년인 현재 허정빈은 진주교도소에서 복역 중에 병으로 사망했으며 이재근과 이남동을 제외한 이 다른 가해자들은 모두 출소한 상태입니다. 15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가출팸의 꼬임에 넘어가서 강제로 성매매를 하다가 겨우 풀려났는데 다시 이들에게 납치돼서 성매매와 고문, 폭행을 열흘 이상 당하다가 억울하게 사망하고 또 불에 태워지기까지 했던 이 윤양은 이런 대한민국 법 집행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이 법원의 판단입니다. 참고로 재판 당시에 이들에게 적용된 범죄 혐의는 아래와 같이 총 22가지나 됐는데도 다들 10년도 안 살고 나온 거예요. 강도살인, 특수절도, 사기, 여신전문금융위반법 위반, 도로교통법 위반, 절도, 사문서 위조, 위조 사문서 행사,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사기 미수, 공문서 부정행사, 살인, 사체 유기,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폭행, 상해, 미성년자 유인, 성매매 유인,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이렇게 총 22가지나 되는 범죄를 저질렀는데 10년도 못 살고 이미 사회로 복귀했습니다. 이게 정말 맞는 법 집행인지, 재판부가 이 판결한 판단이 정말 맞는 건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씁쓸한 마음으로 오늘 이야기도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흥미와 호기심을 조금이라도 만족시켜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